여러분 안녕하세요. 평화부동산입니다. 금요일 말씀드릴 내용은 녹번역 e편한세상캐슬 가족방문행사 계획입니다. 가족방문행사 일시는 2020년 4월 18일 토요일부터 21일 화요일까지이며 토일, 월, 화 4일이죠. 예, 10시부터 16시까지입니다. 미예약 및 예약 후 미방문을 한 세대는 4월 20일 월요일하고 20일 화요일 이틀 동안 방문이 가능합니다. 예, 이날이나 이날. 18일이나 뭐 19일날 오기로 했었는데 못 왔다 그러면은 20일이나 21일 날 방문이 가능하고요. 입주 지정기간은 2020년 5월 20일 수요일부터 7월 20일 월요일 62일간이죠. 예, 이제 가족 방문 행사 끝나고 나서 이제 입주 기간이죠. 예, 입주하는 기간은 요 기간입니다. 62일간. 가족 방문 행사 준비사항입니다. 계약자 본인이 방문하는 경우에는 계약자 신분증 갖고 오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대리인이 방문했다 그러면은 대리인 신분증을 가지고 가야 되고요. 위임장 원본을 가지고 가야 됩니다. 위임장 원본. 여기에는 이제 계약자 인감이 날인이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공급 계약서 사본, 가족관계 확인서를 가지고 가야 되고요. 임차인이 이제 대리인으로 간다면 전월세 계약서를 가지고 가야 됩니다. 뭐 전세 또는 월세 계약을 하신 임차인이죠. 위임장. 여기서 위임장이 나오잖아요. 위임장. 예, 이 위임장은 계약자에게 보내진 원본만 가능합니다. 그 가족 행사가 있다라고 계약자분들한테 다 보냈거든요. 거기에 이제 첨부물로 위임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위임장. 그 원본만 가능하고요. 원본이 아닌 경우에는 계약자 신분증 또는 계약서 원본을 지참해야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또 이제 준비할 사항으로 이제 마스크, 예, 코로나19로 마스크 준비해야 되고요. 이제 볼펜, 수첩, 줄자. 예, 줄자를 갖고 가야 이제 뭐 가구라든가 들여놓을 치수 이런 걸 재죠. 또 이제 세탁기라든가, 예, 이런 거 줄자 필요하고요. 또 이제 물, 예, 하다 보면 목이 마르니까 물이 필요하고요. 이제 간식, 그 다음에 이제 물티슈, 손 닦을 물티슈, 휴지. 또 급한 볼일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때 이제 휴지가 필요하고요. 또 휴대폰 충전기. 이 휴대폰 충전기는 뭐 휴대폰 충전하는데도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대에서 전기가 들어오나 안 들어오나 콘센트에 꽂으려고 갖고 갑니다. 이 휴대폰 충전기.
네, 가족 방문 행사 순서. 녹번역e편한세상캐슬 단지에 도착을 합니다. 네, 도보로 가든 통상 자가용으로 많이들 갖고 가시죠. 계약자 확인 및 입구에서 계약자를 확인합니다. 확인 및 진입 및 주차 안내. 예, 여기에 이제 그 양복 입으신, 검은색 양복을 입으신 분들이 쭉 아마 서 있을 겁니다. 문에. 지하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요. 단지 내 지하 주차장 주차를 하고요. 행사본부 내 세대 방문 안내처. 예, 행사본부로 갑니다. 세대 방문 안내처. 그 안내 데스크에서 계약자 확인을 하고요. 체크리스트 작성법을 알려줍니다. 체크리스트. 이 체크리스트는 이제 하자 여부 이런 걸 체크하는 겁니다. 이 가족 방문 행사 주 목적이죠, 이게요. 그 다음에 세대 방문을 하지요. 체크리스트를 작성합니다. 매니저가 동행을 하고요. 매니저는 왔다 갑니다. 문만 열어주고요. 제출처, 빠른 반납처, 체크리스트를 반납하고요. 품질 개선 동의서 등 제출을 하고요. 간이 카페, 예, 무료로 음료수를 줍니다. 예, 테이크아웃입니다. 가지고 가야 됩니다. 예. 체크 중점 사항입니다. 체크 후 사진 및 동영상을 촬영을 해야 되겠죠. 그래야 나중에 하자 부분이 수리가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은 가능합니다. 사진하고 동영상 촬영하고요. 그 체크리스트를 이렇게 쭉 작성을 하고 나서 요것도 사진으로 찍어 둡니다. 예, 요거 사진으로 찍어 둬야 됩니다. 가장 먼저 이제 추가 옵션 설치 여부를 확인해야 되겠죠. 에어컨을 추가적으로 설치했다던가 다른 추가 옵션을 선택한 게 있다면은 그게 이제 설치가 되는지 확인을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전등이 다 들어오는지 모든 전등은 켜봐야 되겠죠. 그 다음에 전기는 다 들어오는지 각 콘센트에 여기 이제 휴대폰 충전기가 있는데 휴대폰 충전기로 점검을 하고요. 모든 수도꼭지에서 물은 다 나오는지 틀어봐야 되겠죠. 샤워기도 틀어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배수 상태를 확인합니다. 배수 상태. 그 다음에 이제 모든 창문 작동 및 시건장치 작동 상태 확인하고요. 금이 간 곳은 없는지 체크해야 되겠죠. 창문이니까요. 유리에 금 간 곳이 있는지 없는지. 그 다음에 이제 바닥은 이제 솟구친 곳은 없는지, 그 다음에 도배 마무리 상태 확인하고요. 싱크대 등 모든 문은 열어야 됩니다. 열고 닫아 보고요. 그 다음에 보일러 배관 상태, 요 배관 상태 확인합니다. 배관이 잘 연결이 되어 있는지요.
가족 방문 행사 예약입니다. 홈페이지에서 http ./www.대림.대림-apart.co.kr, 여기 이제 뭐 콜론도 들어가고 했는데요. 이렇게 치려면은 뭐 조금 힘들죠. 이렇게 들어가서 이제 예약을 하면 되는데요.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이제 좀 더 이제 편하게 한다면요. 요거는 이제 나중에, 지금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네이버에서 그냥 이편한 세상 치시면 됩니다. 이편한 세상, 이편한 세상. 이편한 세상 치면은 진심이 짙습니다. 이편한 세상. 그래서 www.대림.apart.co 이렇게 나오잖아요. 요거 그냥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 화면으로 뜹니다. 이편한 세상. 그럼 맨 밑에 이제 내려가면요. 여기에 보면 이제 가족 방문 행사 예약이 있습니다. 요거를 클릭합니다. 예, 그러면은 여기 이제 가족 방문 행사 예약이 있거든요. 예, 여기서 이제 예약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단지 선택이 있죠. 딱 누르면 녹번역 이편한 세상 현장이 나옵니다. 예, 녹번역 이편한 세상. 예, 여기서 이제 예약을 하는 거죠. 예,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예, 여기 아까 여기였죠. 그러면은 네. 홈페이지 오픈은 2020년 4월 13일 월요일부터 16일 목요일까지입니다. 오늘이 15일이네요. 내일까지 오픈하네요. 내일까지. 대리인이 예약 시 원계약자 정보를 함께 입력을 해야 됩니다. 대리인이 예약을 하게 되면요. 그 다음에 이제 시간대별 신청 가능 인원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선착순으로 접수를 하고요. 방문 집중 시간대는 4월 18일 토요일 오전과 4월 19일 일요일 오후로 예상을 합니다. 이 토요일 오전과 일요일 오후는 가급적 회피하는 게 낫겠죠. 왜냐면 너무 북적북적 할 테니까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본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